안녕하세요. 맘건강랜드입니다. 저는 일 안 하고 요렇게 남의 밭 구경 다니는 게 아주 취미입니다. 우리 밭에 없는 거 남의 밭에 구경 왔어요. 지금 대추나무는 5월 11일인데 요렇게 대추나무가 약간 저 닮아서 깨얼러요. 이제 다른 사람들은 다 꽃피고 열매까지 맺었는데 지는 삭을 요만큼 틔우고 있고 또 별로 부지런하지 않은 그 나무가 하나 있죠. 요 감나무. 아직 지는 꽃도 못 피우고 있습니다. 잠깐만요. 이게 매실이에요. 매실이 요렇게 달려있어요. 저는 원래 이 휴대폰을 들고 설치는 이유가 시골에 있는 그때그때 계절을 도시에 계신 분들한테 전해드리고 싶어서 했는데 본의 아니게 약초꾼도 아니고 뭐 이상하게 분위기가 흘러갔는데 이게 아마 봐서 홍매실 같아요. 매실이 요렇게 쪼롱쪼롱 열렸는데 세월 참 빠르죠. 얼마 전에 난리 이쪽에는 얼음이 있었거든요. 불과 한 달 전에. 근데 한 달 사이에 벌써 꽃 피우고 열매 맺고 이렇게 우리한테 그 수확의 기쁨을 줄 때가 다 돼가요. 참 신기하고 신기방통입니다. 제가 지금 이 밭에 와서 그 카메라를 켰는 것은 이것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거든요. 이게 뭐냐면 감나무예요. 감나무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별로 부지런하지 않아서 아직 꽃도 못 피우고 있어요. 요렇게 이제 꽃망울이 요렇게 맺혀가 있는데 감꽃은 하얗게 별로 이쁘진 않지. 하얗게 그렇게 피는데 옛날 어릴 적에 그 감꽃 주워 가지고 그거 실에다가 줄줄 달아서 목걸이하고 다니던 그 추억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 과일이지만 나무는 굉장히 좋아해요. 감달리가 있는 그 광경은 옛날 어릴 때 우리가 이 머릿속에 기억하는 것들은 다 정다운 거잖아요. 그래서 이걸 좋아하는데 이 감을 왜 소개해 줬냐면 이때 나오셔가지고 이 감잎을 채취를 해서 감차를 만드세요. 두꺼워지도 별 그 상관없다고 이야기하는데 요때쯤에 감잎을 제거를 해서 요 채취를 해가지고 제거가 아니고 채취 감잎을 따서 덮음을 해요. 몇 번 덮음을 해서 차로 드시면 혈압에 굉장히 좋답니다. 이게 나물도 해서 드시는 분도 있는데 굉장히 부드러워요. 지금은 보들보들해요. 이게 혈압에 좋다는 거, 지금쯤 채취해도 된다는 거, 아직 감꽃이 피지 않았지만 그 잎 정도 채취한다고 해가지고 뭐 크게 감수하게 지장을 주는 건 아니니까 주변에 가시다가 이 감잎이 보이면 채취를 해서 감차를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은 시기다 싶어서 제가 소개시켜 드립니다. 감잎 몇 개 따는 것은 주인의 양해가 있으면 별 그렇게 뭐 호통치거나 그러진 않아요. 감잎차 한번 준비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